가성비 컴퓨터를 찾고 계신다면 이 미니 PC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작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공간을 절약하며 휴대성까지 뛰어나 이동이 잦은 사용자에게 이상적입니다.
Artlist.io.
강력한 인텔 셀러론 N100 CPU와 16GB LPDDR5 램, 512GB SSD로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하여 업무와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크기가 작아 휴대하기 편하고 성능도 뛰어나 만족도가 높다고 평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무용으로도 충분하며 가성비 뛰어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은품 증정과 리뷰 이벤트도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